아, 이쁘게 컸다.
음, 며칠 햇살이 좋다고.
그러니까. 요 끝은 약간 요런 것도 탄 게 좀 있는데, 뭐 이래도 요거는 그냥 먹어도 관계없고, 음, 따게 되면 따고.
인사 안 해?
아, 인사해야지 이제. 아, 여기 들고. 아. 안녕하십니까, 솔바위 농원입니다. 자, 오늘 제가 어, 여기 농장에 어, 여기 생채, 이게 바로 생채입니다. 생채. 생채는 어떤 거냐면, 요 상추 잠깐 보여줘봐. 여기 뒤, 저 뒤에 상추 있네. 응. 응.
상추하고 상추 옆에 생채.
어. 생채. 이 생채는 어떤 거냐면, 어, 여기, 여기, 음, 생채는 이게 상추하고는 완전히 맛이 달라요. 맛이 달라가지고 이게 아삭아삭해. 응.
양상추 비슷해, 식감.
음. 그죠? 이건 완전 양상추까지, 양상추까지인데 이렇게 아삭아삭 해가지고 지금 이제 날씨가 이제 며칠 좋아져 가지고 여기 이제 순이 요 안에 그 속 꼬갱이 다리냐, 요 꼬갱이가 지금 싹 올라올 때, 요때가 생채는 최고 맛있어요, 이게.
음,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어, 요렇게 이렇게 겨울이라서 끝이 이렇게 어, 살짝 살짝 이렇게 된 거는 그냥 얘 떼어놓고 먹어도 전혀 문제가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있다고 막 태클 걸지 말고 <laughs> 마시고, 이거는 이제 그냥 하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요 생채를 갖다가 어 이제 쌈이나 아니면 고기 구워 드실 때 같이 이렇게 싸서 먹으면 아삭아삭한 맛이 정말 맛있습니다. 이거는 음, 겉절이 해서 드셔도 좋고, 요거는 우리가 지금 몇 년 동안 봄만 되면 이렇게 그 적생채하고, 지금은 이제 청생채고 이제 좀 있으면 또 적생채도 할 건데, 어, 요 생채를 갖다가 우리가 어, 이렇게 한 박스 한 박스 이렇게 해가지고 이 킬로그램에 어, 택배비 포함 만 원 그렇게 해갖고 저희가 택배를 보내요.
겉절이. 예.
그래서 사실 양이 제법 많아 이게. 예, 양이, 양이 제법 많아서 이렇게 해갖고 음, 보내면 진짜 요것도 한참 드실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요걸 갖다가 보내면 어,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뭐 오래 가니까 또, 근데 맛있어서, 어, 맛있어서, 어, 오래 보관할 것도 없어.
이렇게 하나만 들어보세요. 응, 이렇게. 응.
그냥 다 드신다고 이게. 음. 그냥 이 상추만 상추만 이렇게 그 쌈장이나 이렇게 살짝 찍어 갖고 그냥 먹어도 그냥, 어, 몇 겹씩 이렇게 먹어도 맛있어요, 이게. 음. 그리고 이제 한번, 음, 이게 우리가 이제 지금까지, 어, 이제 겨울 동안에 이만큼 쭉 계속 따왔었는데, 이제 지금 와서 이렇게, 음, 포기를 이렇게 따서 내는 거예요, 이게.
포기로.
예. 여기 막 진물이 막 나오죠. 음. 그리고 끝에 이렇게 살짝 살짝, 어, 그을린 것처럼 있는데, 요것도 사실 뭐 전혀, 어, 병들어도 그런 게 아니라 겨울에 추워서 이런 거니까 전혀 관계는 없습니다. 이렇게. 음. 지금 요런 데 봐봐. 요런 데가 지금 이렇게 지금 속이 막 싹 올라오는 중이잖아요. 이게 꽃 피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요게 진짜 맛있어요, 이게. 음.
반질반질하다.
어, 반질, 진짜 반질반질하고. 음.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우리가 이제, 어, 내일부터, 아, 그러니까 오늘부터지. 예, 오늘부터 해서, 어, 수확을 해서 주문을 받아서 우리가 이제 택배를 보낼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한번 <clears throat> 보시고, 어, 요거는 진짜 저거는 맛은 제가 요거는 진짜 백 퍼센트 장담을 해요. 누구나 진짜 저는, 어, 저희 농장에 한 이십여 가지 쌈채소를 재배하는데 그 중에서 제일 맛있다고 자부하는 게 이게 생채예요. 생채.
생채와 적생채.
예, 생채와 적생채니까. 그리고 우리가 지금 몇 년 동안 이렇게 해갖고 봄 되면, 어, 포기 상추를 포기로 해가지고 여기서 택배를 보냈기 때문에 한번 구입했던 사람들이 이게 이제 재구매율이 되게 높아요. 그만큼 맛이 좋기 때문에. 이거만큼은 제가 이제 맛이, 어, 맛있다고 확실히 장담하는 거니까, 어, 여기에 제가 전화번호를 갖다가 이렇게 남겨 놓을 테니까, 아, 요렇게 해갖고 이 킬로그램, 예, 이 킬로그램 여기 한 박스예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남겨 놓을 테니까, 어, 저한테 문자로 주시면은 저희가 택배를 보내드릴 것 같습니다. 전화번호가 공일공, 어, 삼삼삼육 오공팔팔 이렇게 해갖고 저희한테 문자로 주시면은, 어, 그리고 주문 내용을 꼭 적어 주셔야 돼. 생채 이 킬로그램 이렇게. 왜냐면 저희 농장에는 뭐 쌈채소도 있고 비트도 있고 뭐 딱 이렇게 내 보내는 게 있는데 그걸 안 보내면, 어, 제가 예, 모든 쌈채소를 보내는 경우도 있거든요.
뭔지 몰라. <laughs>
그런 경우가 제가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 생채 주문 그렇게 꼭 하셔야 돼요.
아우, 반질반질해.
음, 자, 이렇게 해서 음. 진짜 요거는 내가 맛 장담하는 거니까 하여튼, 예. 이상 솔바위농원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